사무엘상 25장 24절에서 31절입니다. 그런 다음에 아비가일이 다윗의 발 앞에 엎드려 애원하였다. 죄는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이 종이 말씀드리는 것을 허락해 주시고 이 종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장군께서는 나의 몹쓸 남편 나발에게 조금도 마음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정말 이름 그대로 못된 사람입니다. 이름도 나발인데다 하는 일도 어리석습니다. 그런데다가 장군께서 보내신 젊은이들이 왔을 때에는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아서 그들을 만나지도 못하였습니다. 장군께서 사람을 죽이시거나 몸소 원수를 갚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도 살아계시고 장군께서도 살아계십니다. 장군님의 원수들과 장군께 해를 끼치려고 하는 자들이 모두 나발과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가져온 이 선물은 장군님을 따르는 젊은이들에게 나누어 주시라고 내가 가져온 것입니다. 이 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군께서는 언제나 주님의 전쟁만을 하셨으니 주님께서 틀림없이 장군님의 집안을 영구히 세워주시고 장군께서 사시는 동안 평생토록 아무런 재난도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어느 누가 일어나서 장군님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일이 있더라도 장군님의 생명은 장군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이 생명보자기에 싸서 보존하실 것이지만 장군님을 거역하는 원수들의 생명은 주님께서 돌팔매로 던지듯이 팽개쳐 버리실 것입니다. 이제 곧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장군님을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워주실 터인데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신다든지 몸소 원수를 갚으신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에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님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24절에 아비가일이 다윗의 발 앞에 엎드려 애원하였다. 죄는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25절에 장군께서 보내신 젊은이들이 왔을 때에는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아서 그들을 만나지도 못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만났더라고 하면 요구한 것을 드렸을 것인데 그곳에 없었던 것이 자신의 불찰이라고 했습니다. 28절에 이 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합니다. 나발을 벌하는 것은 아비가일을 용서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타나서 자기 잘못이라고 하니 다윗이 몹시 당황했습니다.
다윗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어쩌면 다윗 자신의 잘못도 생각이 났습니다. 아비가일이 그 자리에 없었던 것이 죄라고 하는데 다윗이 뭐 잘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내 잘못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27절에 이 선물은 장군님을 따르는 젊은이들에게 나누어 주시라고 내가 가져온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선물은 다윗이 한 일을 칭찬하고 축복하는 의미에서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얻기를 원하던 것을 주었습니다. 다윗을 만족시킬 만한 것이었습니다. 먹을 것을 얻으려고 다윗이 나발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걸 얻었습니다. 24절에 이 종이 말씀드리는 것을 허락해 주시고 이 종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상대에게 말하기 위해서 상대에게 말을 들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상대가 듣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상대가 말을 듣는가에 유의하면서 듣는 사람을 의식하면서 말을 해야 합니다. 25절에 장군께서는 나의 몹쓸 남편 나발에게 조금 더 마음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정말 이름 그대로 못된 사람입니다. 이름도 나발인데다 하는 일도 어리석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발은 어리석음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못난 사람이니 이해해 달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해야 싸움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기 잘못을 인정하여 분쟁을 끝내야 합니다. 모두가 나는 잘못이 없다고 하기 때문에 갈등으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26절에 장군께서 사람을 죽이시거나 몸소 원수를 갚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라고 했습니다. 아비가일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윗을 만나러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나발을 죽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다윗이 죽이지 않아도 어차피 나발은 곧 죽습니다. 죽은 목숨입니다. 26절에 주님도 살아계시고 장군께서도 살아계십니다. 장군님의 원수들과 장군께 해를 끼치려고 하는 자들이 모두 나발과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바보같이 사악한 일을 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잠시 후에 나발이 갑자기 죽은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29절에 장군님을 거역한 원수들의 생명은 주님께서 돌팔매로 던지듯이 팽개쳐 버리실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나발과 사울이 죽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일을 시키는 자를 대적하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28절에 장군께서는 언제나 주님의 전쟁만을 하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나발을 죽이는 것은 거룩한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보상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28절에 주님께서 틀림없이 첫 번째, 장군님의 집안을 영구히 세워주시고 장군께서 사시는 동안 평생토록 아무런 재난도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장군님의 집안은 왕조를 말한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의 집은 하나님께서 재난을 막아주십니다. 두 번째는 29절에 어느 누가 일어나서 장군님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일이 있더라도 장군님의 생명은 장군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이 생명 보자기에 싸서 보존하실 것이지만 그랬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도 오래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다윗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30절에 이제 곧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장군님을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워주실 터인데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내일 일을 환히 바라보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견이 있어야 살아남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말입니다. 다윗의 앞길에 장애가 있어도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서 곧 왕이 됩니다. 아비가일의 이 말들은 아첨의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다 이루어지는 예언이 되었습니다. 31절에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신다든지 몸소 원수를 갚으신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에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자가 될 것인데 이런 살인을 해서 스스로 흠집을 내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 것은 후회할 일입니다. 내일이 있는 분이니 오늘을 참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걸리는 일을 하면 파멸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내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고통을 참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영생의 유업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31절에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말한 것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한다는 뜻입니다. 다윗과 함께 영광을 누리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 분명한 의미를 모르고 한 말이지만 이 말은 후에 다윗의 아내가 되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작은 싹을 보고 나중에 어떤 나무가 될 것인지를 미리 아는 것처럼 아비가일은 다윗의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지혜롭게 유익한 권면을 함으로 다윗이 혈기를 자제하게 했습니다. 혈기를 자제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권면과 소망이 넘치는 권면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원수를 사랑하는 하게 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혈기 부리지 않겠습니다. 내일을 아는 지혜를 주옵소서. 내일 일을 아는 식견을 가지게 하옵소서. 영안이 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원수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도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사들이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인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호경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